자유를 빼앗은 죄의 대가. 예레미야 34장 11절. 후에 그들의 뜻이 변하여 자유를 주었던 노비를 끌어다가 복종시켜 다시 노비로 삼았더라. 아멘. 바벨론의 공격 앞에서 하나님은 마지막 순간까지 경고하셨습니다. 예루살렘은 반드시 함락될 것이며 시드기야 왕은 포로로 끌려가 바벨론 왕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항전을 멈추라는 것입니다. 위기를 넘기고 용서를 핑계 삼아 불의를 이어가는 것보다 무너지고 회개하는 것이 더 낫습니다. 우리 역시 듣기 좋은 말씀만 취하고 불편한 말씀을 피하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깨우시기 위해 때로 불편한 진리를 주십니다. 시드기야는 전쟁의 칼에 죽지 않고 노쇠하여 장례를 치르게 될 것이지만 그 심판은 결코 가볍지 않았습니다. 바벨론은 토성을 쌓아 18개월 동안 예루살렘을 포위했고 남은 성은 라기스와 아세가뿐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을 동원하여 유다의 숨통을 조이듯 죄에 대한 심판의 무게를 보여주셨습니다. 주님, 우리도 불편한 말씀을 외면하지 않고 주시는 경고를 듣고 속히 돌이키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죄를 끊고 주의 뜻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